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중년 생활입니다. 아직 적은 구독자 분들이지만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나이 육십 넘어 만나면 내 수명만 갉아먹는 친구 유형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친구 만나고 집에 들어오면서 아, 즐겁다 하는 게 아니라 왠지 모르게 기분이 찝찝하고 기운이 쫙 빠진 적 없으신가요? 옛 정 때문에 혹은 혼자가 될까봐 억지로 만나고 계신다면 당장 그만두셔야 합니다. 나이 육십이 넘으면 인간관계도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내 남은 인생을 위해 만날수록 내 수명을 갉아먹는 친구 유형 세 가지 오늘 딱 정해드립니다. 이런 친구는 과감하게 손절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는 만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입니다. 대화란 공을 주고받는 캐치볼이어야 하는데 이 친구들은 혼자 벽에다 공을 던집니다. 입만 열면 우리 사위가 이번에 병원 개업했는데 이번에 산 땅값이 두 배가 올랐는데 하며 끝도 없이 자랑합니다. 내 고민을 좀 털어놓으려 하면 야, 그건 아무것도 아냐. 내 아들은 말이야 하면서 다시 자기 얘기로 채갑니다. 듣다 보면 축하해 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질투심만 생깁니다. 배려 없이 자기 과시만 하는 친구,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써줄 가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습관적으로 남을 깎아내리고 지적하는 친구입니다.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은근히 속을 긁어놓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운데 대뜸 너 왜 이렇게 늙었냐, 주름이 자글자글하네 라고 외모 비하를 하거나 남편 사업 망했던 건 좀 괜찮아 라며 굳이 잊고 싶은 아픈 과거를 들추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농담이라고 포장하지만 이건 명백한 무례함입니다. 만나고 나면 내가 그렇게 별로인가 하고 자존감만 떨어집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을 친구라고 부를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제일 현실적이죠. 바로 지갑 절대 안 여는 친구입니다. 형편이 정말 어려워서라면 이해합니다. 하지만 살만한데도 인색한 건 문제입니다. 밥 다 먹고 계산할 때만 되면 갑자기 화장실을 가거나 민기적 민기적 일어납니다. 내가 밥 세 번 사면 커피 한 번 살까 말까입니다. 이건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친구 사이는 오고 가는 정이 있어야 하는데 받기만 하려는 심보는 상대를 호구로 보는 겁니다. 일만 원, 이만 원에 마음 상하게 하는 친구 과감히 정리하세요. 어르신들, 친구 몇 명 없어진다고 외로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등산을 가고 맛있는 거 사 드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놓아버려야 진짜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오늘 내용 속 시원하셨나요? 비슷한 경험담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 가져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편안한 인간관계 만드세요.